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조금 어려운 하트 모양을 가진 오뚝이 종이접기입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천천히 따라하시면 분명 완성할 수 있으니 절대로 중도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마지막까지 종이접기를 완성해 보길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보는 것과 다르게 정말 쉬우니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종이접기는 하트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흔들흔들거리는 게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과 딱풀이 필요합니다. 색종이를 삼각 절반 접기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삼각 절반 접기 해줍니다. 방금 접었던 부분을 펼쳐준 후 중심선을 맞춰서 윗면을 아래면으로 접어주세요. 접었던 걸 다시 펼쳐주세요. 가로선이 생긴 게 보이시죠? 이 가로선에 맞춰 아래면을 위로 올려접기 해주세요. 다시 한번 접었던 걸 펼쳐줍니다. 또 한번 가로선이 생긴 게 보이시나요? 가로선에 맞춰 아래면을 위로 네 번을 접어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마지막 네 번. 다음으로 색종이를 절반 접기 해줍니다. 색종이를 세로 방향으로 바꿔준 후 오른쪽에 삼각형을 대각선 방향으로 꺾어 접기 해주세요. 접었던 종이를 전체적으로 펼쳐주세요. 브이자 모양의 접힌 선이 보이시죠? 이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제 색종이를 뒤집어 주세요. 가장 어려운 부분입니다. 집중해주세요. 중심선과 가로선을 잘 기억하세요. 중심선에 맞춰 앞부분을 조금만 살짝 접어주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살짝만 접어주는 거예요. 다음으로 가로선에 맞춰 안쪽으로 아주 조금만 살짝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으로 접어주면 됩니다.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조금만 살짝 안쪽으로 접어주면 돼요. 어려운 부분이니까 천천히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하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이 분명 성공할 거라 믿으니 우리 함께 끝까지 완성해보게요. 전체적으로 이와 같은 모양이 됩니다. 엄지와 검지 손가락을 사용해서 조금씩 안으로 종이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색종이를 절반 접기 해주면 됩니다. 여러분 성공하셨나요? 이제 나머지 부분은 정말 쉬우니까 꼭 여기까지는 해내셔야 합니다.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부분을 꺾어 접기 해주세요. 방금 접었던 색종이를 펼친 후 안쪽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이 부분이 오뚜기의 지지대 받침 부분이 됩니다. 이제 하트 모양을 만들어 줄 거랍니다. 딱풀을 준비해주세요. 한쪽 날개 끝부분에 딱풀을 조금만 발라주세요. 반대쪽 날개를 보면 종이 구멍이 있어요. 이 안에 넣어준 후 떨어지지 않게 손가락으로 잘 눌러주세요.
마지막으로 하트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방금 붙였던 종이를 기준으로 절반을 접어준 후 양쪽 날개를 손으로 모양을 만들어 주면 됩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해보세요. 오랜만에 여러분과 함께 종이접기 수업을 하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앞으로는 원격 수업을 자주 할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그리고 언제나 제가 부탁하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또 만나요.